아, 어머니 심어 놓으신 당근을 뽑고 있어요. 잔뜩 뽑아왔는데 크기가 커서 아이고 사진 찍. <laughs> 어, 오호, good. 헤헤.
โอ้โห
오호, 됐어. 나머지 저거 뽑은 거 먹고 그냥.
โอ้โห
어허, 됐어요, 됐어. 하기야 늦게 뽑으면 안에 저거 있어요. 심. 안에 저거 있어요. 심. 실 같은 거 이렇게 딱딱해요.
อ่า
짠.
แตนแตน
<laughs>
แตน
오, good.
พอยังเอาไปทำสลัด
오케이.
นี่ค่ะทุกคน
<laughs> 어이구, 떨어진다. 어이구. 아유, 안 뽑힌다. 어디 갔나? 꼬챙이로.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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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아이고, 큰 거는 안 뽑힌다. 어이구, 깊이 들어간 거. 아, 손톱 밑에 흙이 들어갔어. 후. 호미가 어디로 갔어? 이거 있어요. 어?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.
여기만 마다.
어휴.
주스 하지마.
여기, 여기.
내가 천천히 이거 샐러드 만들어.
<laughs> 샐러드 만든다고? 확 갈아서 주스 만들려니까.
참.
여기 한 개 있어요. 야, 오, 대박. <laughs>
오.
제일 크다. 아이고, 너희들이 먹어라. 이놈 닭들이 경계심이 심해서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응? 비라도 좀 이것들이 배가 안 고프나? 응? 다 알을 어디다 갖다 놔? <laughs> 예, 이거 어머님이 늦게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<laughs> 안 뽑혀? 보자, 내가 뽑아볼게. 이거 안 뽑힌다.
아이고, 이건 뭐야? 이것도 부러졌어.
오빠 무도 뽑아요?
<laughs> 뭐?
뽑아요.
으이샤!
오빠.
으이야! 아유, 끊어졌어.
괜찮아?
이건 뭔데?
몬스터.
이게 뭐야?
몬스터.
당근이잖아.
오빠, 이거.
근데 이 스페셜. 이 당근인데 뭐 이런 당근이 있어. 오, 또 당근 냄새가 나요. 근데 흰 당근. 오, 이 당근이 무슨 이런 당근이 다 있어. 특별하네. 이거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? 여보, 그거 무 뽑아서 뭐 하려고? 어? 김치 난 거야? <laughs> 무는 잘 뽑혀? <laughs>
아니야,
어?
고추무.
무슨 무?
고추무?
고추무? 고추무가 어디 있어? 총각무? <laughs> 달랑무? <laughs> 고추무. <laughs> 어, 고추무 없어. <laughs> 귀여워? 어, 무김치 하면 되겠네. <laughs> 김치를 맛있게 하는 법을 배워야겠는데, 그지? <laughs> 예. 여러분, 이게 무슨 고추인 줄 아세요? 이거 고추무. <laughs> 아, 총각무. <laughs> 생긴 건 예쁘게 생겼네, 조그만 해도.
어, 나랑 나랑
어. 날락?
나락
오, <laughs>
나락 됐어요.
끝.
칼 가져올까요? 칼? 머리 다 잘라서 가야지. 칼 가져올게. 오, 당근 많이 나왔어요. 오. <laughs> 한 박스 넘겠는데.
어.
어머니 좀 보내드려야 되겠네. <laughs> 다 먹고 싶어요? 이게 다 못 먹어. 말라버려.
เยอะเนี่ย
박스 하나 더 가져와야 되겠네. 박스. 무까지 해서.
저기 또 있어요.
저기 무도,
저기
응?
저기
<laughs> 종각김치? 고추김치? <laughs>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당근. <laughs> 무, 고추무. 네. 네, 네, 네.
재밌어요?
재미있어요.
<laughs> 재밌어요.